바로바로 오! 잠만보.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드까는 남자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포켓몬스터 빵 속에 있는 띠부띠부씰을 까보는 겁니다. 구독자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는 포켓몬스터 카드보다 사실 포켓몬스터 빵에 있는 그 스티커를 모으는 게 더 유행을 했었는데요. 어, 저도 어렸을 때 가장 먼저 모으기 시작한 게 아마 포켓몬스터 띠부띠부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바로 택배가 왔거든요. 이 택배 속에 있는 빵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봐서 저도 기대가 되거든요. 과연 얼마나 같을지. 오! 빵을 랜덤으로 준다고 했는데 이렇게 돌아온 포켓단 롤, 초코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엄청 좋아했거든요. 이랑 푸린, 푸린빵, 오, 디그다빵. 아, 이것도 맛있는데 엄청 오랜만에 보네요. 그리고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이렇게 왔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를 좀 사심이 있어요. 그리고 이 로켓단 초코롤도 제가 엄청 좋아했던 거고요. 그리고 디그다빵, 이거는 저 안에 딸기잼, 이건 두말하면 잔소리죠. 사실 이 푸린의 폭신폭신 딸기 크림빵은 잘 기억이 안 나요. 아, 물론 다른 빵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랜덤으로 배정을 받았고요. 어, 랜덤으로 배정받은 거에 비해서 제가 좋아하는 빵들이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다만 고오스빵, 고오스빵이 좀 생각나긴 하는데 없더라도 이 로켓단 빵이 많이 들어왔다는 거에 의의를 두면서 이제 빵 스티커를 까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제가 이걸 다 까면 당연히 다 못 먹겠죠? 그니까 종류별로 해서 몇 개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두 편에 나눠서 찍으면 제가 맛있게 다 먹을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어, 총 여덟 개니까 오늘은 아, 종류별로 까봐야겠다. 첫날이니까 요렇게 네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스티커가 안에 들어있을지 제가 너무 기대, 기대가 돼서 계속 말을 많이 하게 되네요. 첫 번째 로켓단 개봉해 보겠습니다.
어우, 이제 이렇게 잘 안 보이게 막아놨어요. 옛날에는 이게 딱 보여서 막 확인해보고 그랬거든요. 이런 빵이 있으면은 막 이렇게 막 들춰보고 막 이랬어요. 옆으로 들춰보고. 근데 이제 잘 안 보이네요. 과연 첫 번째 어떤 스티커가 들어있을지. 바로바로 오! 잠만보. 와, 잠만보 엄청 귀여워요. 첫 번째 카드 잠만보가 나왔어요. 두 번째 프린의 폭신폭신 딸기 크림빵에는 어떤 스티커가 있을지. 아, 이거 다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과연 바로 오! 오! 모래두지! 모래두지예요. 세 번째 디그다의 딸기 카스타드 빵 개봉! 아, 꽁꽁 숨겨놨어요. 이렇게 뒤에 있네요. 과연 세 번째 스티커 어떤 스티커가 나왔을지. 바로 오! 켄타로스! 켄타로스 진짜 오랜만이네요. 네 번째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빵에 있다. 과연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에는 어떤 스티커가 들어있을지. 오! 니드런. 와, 니드런이 들어있었어요. 저 오늘 잠만보 나온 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해서 오늘 총 네 장의 스티커가 나왔다는 사실을 구독자분들께 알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